자, React에서 이벤트 사용 시 주의해야 될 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름을 작성할 때는 camel 표기법으로 작성해야 된다는 부분입니다. 이 camel 표기법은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표기 방법이고요. 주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자바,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 이런 문법들은, 이런 언어들은 camel 표기법을 사용하고 있고요. 이 camel 표기법이라는 건 camel이라는 단어 자체가 낙타를 의미하는 거죠. 그래서 낙타 등 모양을 상징하는 어떤 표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죠. 그래서 낙타 등 모양이 낮은 곳에서 등에 이제 봉오리가 솟아 있는 것처럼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명사 플러스 명사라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단어가 이루어져 있다면 첫 번째 명사의 첫째 자리는 소문자로 시작하고요. 두 번째 명사는 대문자로 표기하는 것이 camel 표기법의 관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 관례적인 부분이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문법적으로 오류가 있다면 그 부분은 컴파일러가 다 잡아주겠죠. 하지만 이 camel 표기법이라든지 관습적인 부분은 문법적으로 체크해 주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더 신경 써서 이 관습적인 부분을 잘 작성해야 된다는 부분이고요.